컬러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고 스몰 사이즈, 미디움 사이즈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 사이즈라는 거 안내드리면서 허리 사이즈 또 꼭 치수자 확인하셔가지고 사이즈 선택하시면 좋겠고 오늘 라이브 단독 특가 십삼만 구천 원에 보여드립니다.
음.
사실 요 착장은 우리가 기억하는 지지난주였나요?
네.
아니다. 한, 한 달 전쯤이었나?
어, 맞아요.
어, 예쁘게 보여드렸던 디 구오이일 번의 드레스의 실크 버전입니다.
네. 음.
조금 더 실키한 원단으로 원단만 살짝 달리해서 보여드리는 정말 그 바비 인형.
아. 네. 음?
<laughs> 바비, 어, 우리 계속 했잖아요.
그때도 우리 저희 이거 했었어요. 그쵸?
어, 바비 인형이거든요.
<laughs>
이게 진짜 핏이 너무나도 아워글래스로 좀 극대화해 두다 보니까 정말 말도 안 되게 예쁜 사람이 아닌 인형 같은 느낌까지 난다고 말씀드렸는데 소재를 조금 더 실키하게 저희가 풀어냈기 때문에 조금 더 은은하고 고급스럽고 여성분들 이렇게 룸 예약하셔가지고 뭐 생일 파티나 뭐 bridal shower나 이런 파티하실 때
음. 음. 네. 네. 음. 음.
어, 너무 예쁘죠?
사진용으로도 너무 완벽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컬러별로 너무 일단 러블리하고 시크하고 좀 순백의 화이트 그런 단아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벤트에 따라서 컬러 선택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우리 애호박님께서 진짜 라인을 예술로 잡는다고 해주셨는데 진짜 조금 더 극대화 해봤어요.
네. 네.
숄더 부분도 그렇고 허리 라인은 타이트하게 잡으면서 이 치마 라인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아워글래스 타입으로 나오다 보니까 정말 진짜 인형 같은 느낌이 좀 난다라는 거, 좀 극대화되는 라인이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요.
네. 네.
십삼만 구천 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로맨틱하면서도 스페셜한 무드를 그대로 담은 핀턱 미니 원피스입니다.
네, 이런 약간 좀 특별하면서 좀 약간 아름답고 좀 feminine한 원피스는요.
음.
지금 댓글에서 여러분들이 적어주다시피
음.
네.
신혼여행 스낵 촬영 옷 찾고 있었는데 이게 딱이다라고 해주실 정도로 진짜 약간 은은한 광택감이 사람을 되게 부드럽게
와.
<gasps> 네.
해주고요.
맞아요.
그리고 라인감이 너무 완벽하기 때문에 여러분 약간 스냅 찍을 때 내 몸
음.
음.
라인 사실 어느 정도 보정이 들어가지만 좀 아쉬울 때가 있잖아요.
맞아. 맞아요.
그럴 때 그 완벽한 몸매 라인을
네.
어.
만들어주는 원피스입니다.
맞아요. 요거 입으면 다 인형됩니다. 에이비씨님. 그렇게 한번 안내를 드리고 이부 드레스로도 너무 특별한 선택이 되실 것 같고 지금 밑단 너비가 좀 이렇게 넓잖아요.
네. 음.
그래서 허벅지가 되게 얇아 보이는 효과도 좀 줘요. 이게 스커트가 만약, 만약에 이랬다면 약간 느낌 다르잖아요.
어, 맞아요.
그쵸.
이렇게 나오니까 훨씬 더 다리도 얇아 보인다는 점도 말씀을 드리고요.
음.
진주 트위드 자켓 보러 오셨다고 우리 혜영님 남겨주셨는데 우리 네 번째 착장이라서 아마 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 정도에 들어오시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음.
네, 그러면서 이브 드레스로도 좋을 것
음. 네.
음.
같아요 라고 해주셨는데 진짜 약간 라인감 자체가 약간 클래식했는데 무드를 또 놓진 않았는데 너무 귀여우면서 약간 사랑스러운 러블리한
아.
음.
느낌도 있잖아요.
네.
이런 거는 헤라님처럼 키가 크신 분들도 너무 잘 어울리시고요.
네. 네.
그리고 뭐 백육십 대나 백오십 대이신 분들도 너무 사랑스럽게 잘 어울릴 수 있는 미니 원피스 라인이라서 너무
음.
맞아요.
추천드려요, 모든 분들께.
사실, 어, 사실 딘트에서 미니 기장이 좀 희귀해서 자주 못 보여드렸는데 요거는 저희 디 구오이이 번으로 오늘 소개드리지만 구오이일 번으로 조금 더 신축성 있고 조금 더 탄탄했던 소재로 미리 한번 보여드렸어요.
음?
그 원피스가 너무 반응이 좋아서 그대로 디자인의 원단만 실키하게 바꿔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이 원단을 실키한 촉감으로 저희가 보여드리지만 텐셀 팔십오 퍼센트에 레이온 십오 퍼센트입니다.
네.
그러니까 원단까지도 텐셀 원단으로 좀 고급진 원단을 저희가 사용했다는 점도 말씀드리면서 이런 분위기 있는 무드를 옷 한 벌로 십삼만 원대로 오늘 연출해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음. 네.
우리 승민님께서 구매하셨어요. 너무 다 예쁘고 멋져 해주셨는데 구매 인증번호를 여기 검은색을 누르셔서 한번 참여해 주시겠어요? 그래야 여기 카운팅이 되거든요.
음.
그리고 위에 겉옷은 뭐랑 입으면 좋을까 해주셨는데
어, 네, 위에 겉옷은 오늘 약간 트위드 자켓 같은 거 보여드릴 거긴 할 거거든요.
네.
어.
지금 여기에 걸려있는 게 조금 좀 파스텔한 컬러 톤으로 걸려있어서 아이보리 거-, 자켓 하나 걸쳐드리면은 은하님에게 한번 어깨 숄더에
음. 어.
네.
좋아요.
걸쳐드릴게요.
이따가 보여드릴 네 번째 착장의 자켓입니다.
음.
그래서 요것도 아까 기다리신다는 분 계셨는데 셋업으로 보여드릴 거지만 사실 요렇게, 어, 요렇게 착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음.
그죠? 요거 잠깐만 잡아주시면 어, 괜찮죠?
어. 아니, 딱인데요? 소재가 다른데도 잘 어우러져요.
요렇게.
음.
음, 요렇게 자켓 같은 거 하나 걸쳐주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스커트 총장 길이가 어떻게 되나요? 팔십삼 점 오 센티미터고 미디움으로 가시면 팔십사 점 오 센티미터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키가 백칠십이시면 우리 혜란님이 백칠십오 정도 되세요.
음. 네.
훌쩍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거는 은하님이 딱 초이스를 하셨던 게 신발까지 입자마자 신발까지 세트로 사셔야 된다라는 걸 너무 강조했어요.
음. 아,
<gasps> 진짜.
정말 저 요거, 예, 아까 요 아래 카메라로 신발 한 번만 보여드릴 수 있을까요?
어어. <gasps>
요거는 같이 사셔야 돼요. 세틴 원단이고 세틴 원단에 요렇게 리본 스트랩을 묶는 거거든요.
음.
요거 스커트 십삼만 원에 사셨다면 요거 가격이 슈즈가 한 이십만 원 초반대였던 거, 이십만 원대였거든요. 요거 꼭 같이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같은 세틴 실키 원단에 너무나도 예쁘고 아찔한 요런 슈즈입니다. 요 번호가 칠사팔 에이치에이알 다시 칠사팔에 이십오만 원대 슈즈인데 정말 요렇게 좀 아껴서 신고 싶은 느낌? 우리 혜라님도 한번 컬러 보여드릴까요?
네.
우리 아이보리 착용하신 우리 모델님도 동일하게 슈즈를 요렇게 착용하셨거든요.
음. 음.
너무 예쁘죠? 요거는 정말 세트로 사셔야 돼요. 아, 정말
완전 추천. 요렇게.
좋습니다. <laughs> 아, 신발 할인 안 들어가요. 같이 사고 싶은데.
아, 아쉽다. 그죠?
사실 진짜 이런 예쁜
어, 네.
어, 맞아.
수제화는요, 하나만 딱 갖고 있어도 사- 사실 매일매일 신기는 어려워요. 스트랩도 하고 하는데 진짜 특별한 날 확실하게 돋보일 수 있는 코디템입니다.
음. 어, 사실 이게 기장 자체가 짧은 건 아니고 조금 밑이 넓다 보니까, 그리고 저희가 아까 너무나도 밑에서 이렇게 찍었다 보니 더 짧아 보이셨을 수 있는데 지금 이렇게 정면으로 보셨을 때 기장감 봐주시면 무릎에서 한 뼘 정도 올라오는 제 키가 백육십구 센티미터, 엠디님
음, 음,
백육십사 센티미터.
백육십사 센티미터, 우리 모델님 백칠십사 센티미터로 키가 되게 있으신데도 입을 수 있는 거고, 사실 이렇게 좀 넓다 보니까 뭐 계단을 오르셔야 된다거나 뭐 대중교통을 타신다거나 그럴 때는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네, 음. 조심해야 돼요. 네.
속바지도 챙겨 입는 건 당연하거니와, 근데 조금 더 특별한 날 있잖아요. 차로 음. 이동하실 거고 파티에서의 사진 한 장이 너무나도 중요한 날에는 근사하게 분위기 내는데 오늘 십사만 구천 원대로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좀 이렇게 미니한 기장이다 보니까 오히려 DINT를 좋아하시는 분들께서 키가 작으신 분들은
음, 네.
음, 음.
너무 롱한 원피스 예뻤지만 기장 수선이 너무 힘들었어요 하시는 분들께 진짜 이거는 여러분 수선 없이 예쁘게 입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가장
음. 맞아요.
음.
완벽한 기장감이라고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네. 아니, 실루엣으로 정말 다 한 아이고, 이 실키한 느낌의 텍스처가 굉장히 엘레강스한 느낌이 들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팔뚝, 팔뚝살 고민이신 분들도 이게 와이드하게 살짝 떨어지는데 패드 없이도 실루엣을 잘 잡아주기 때문에 요렇게 들어가고 웨이스트 라인 진짜 딱 잡아주고요. 긴장감 딱 챙기시고, 그리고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요 스커트 라인이 몸매가 진짜 예뻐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쵸?
맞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부 드레스로는 화이트가 낫겠죠?
네.
라고 해주셨는데 저는 이부 드레스로는 핑크 컬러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 어, 핑크 괜찮아요. 왜냐면은 실키하기 때문에 광택감이 나서 실크도 굉장히 어, 요, 요렇게 핑크도 굉장히 예쁘고, 맞아요.
네. 음?
우리 보신 거 맞아요. 뾰로롱님 이게 블루랑 베이지랑 블랙으로 스팟 끼는 탄탄한 원단으로 한번 소개드렸는데 조금 더 공주 무드를 넣어버린 실키로 보여드립니다. 핑크 보여드리고 저희 아이보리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아이보리 컬러 그냥 신부 같아요. 네, 화사한 그 순백의 아름다움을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께 아이보리 컬러 추천드립니다.
음.
핑크 컬러 사랑스럽고 아이보리 깨끗하고, 네.
자, 어. 자, 네, 블랙도
블랙까지 보여드릴까요?
그리고
보여드릴게요.
블랙은 워낙 깔끔하니까 모든 분들이 그냥 가볍게 선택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블랙도 앞으로 딱 갔어, 가서 조명을 받으니까 조금 더 실키한 광택감이 더 돋보입니다.
어, 네. 음,
자, 뒷모습도 보여주세요 해가지고 더 뒷모습도, 어, 아, 뒷모습 너무 예쁘다.
네.
어.
아, 몸매가
이렇게. 너무 좋아 보이죠?
쉐입 자체가 너무 독특해서 이거는 진짜 소장가치 있는 거.
네.
일 년에 한 두 번밖에 안 입더라도 너무나도 완벽한 하루를 완성시켜줄 착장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이것도 목걸이 질문이 있네요.
네.
어, 네.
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코사지 목걸이는 약간 좀 볼드한 링에다가 이렇게 코사지가 포인트를 하나 딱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 알려주시면 제가 바로 정보 알려드릴게요. 에이제이 육이일사 번 제품이고 가격대는 이만 팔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블랙 컬러로 들어가 있어요.
맞아요. 요런 옷 입고 또 necklace 목걸이 아무것도 안 하면 또 조금 서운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유니크한 거 같이 구매하셔서 같이 해보시면 좋겠고요.
음.
저희 사이즈 전부 다 스몰 입었습니다.
네.
저희 신체 스펙 위에 다시 한번 띄워드릴 거고, 어, 스몰 입었을 때 저희가 느꼈을 때는 허리 라인이 가장 좀 타이트하다고 느껴지거든요. 허리 단면 수치만 확인하시고 스몰 미디움 선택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카라 원피스 빨리 보고 싶어요 하셨는데 우리 요거 두 번째
네. <laughs> 네.
어, 맞아요. 두 번째 착장입니다.
착장이라서 지금이 한 십일 분, 한 오 분 이내로 아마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저희 스몰 사이즈 핑크, 블랙, 아이보리 요렇게 착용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니, 팔다리가 진짜 얇아 보여요. 네.
맞아요.
어.
음.
음.
그러면서도 이거는 아까 저 여러분 가까이서 가셨을 때 여러분 느껴보셨겠지만
아.
네.
이게 처음에 보여드렸던 파랑색이랑 아이보리랑 블루였을 거예요.
음, 음, 음.
그 원피스는 약간 매트했거든요.
음.
매트해서 조금 더 데일리한 느낌, 조금 더 약간 스냅 찍기에는 좀 아쉬웠는데
맞아, 맞아. 네. 음.
음.
이거는 약간 은은한 광택감이 돌아서 그런지 진짜 뭐 중요한 자리, 뭐 또 데이트룩 할 때 이렇게 약간 dress up 해야 되는 데이트 때도 있잖아요.
<gasps> 어. 네. 음. 음.
음, 음.
그런 중요한 식사 자리 갈 때 입기 너무 좋은 라인이라서 추천드려요, 진짜로.
맞아요. 그냥 생일 파티 할 때도 그냥 이렇게 식사 장소라고 해도 그냥 룸 하나 대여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샴페인 잔 들고 뭐 짠하고 하는 그런 사진
음.
그쵸?
남기실 때에도 요걸 또 앉아 있었을 때 모습도 참 예쁘거든요. 앉았을 때 모습도 이렇게 예쁠 거라서 사진 찍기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아, 맞아요. 일단 소재 자체에서부터 이거는 원피스의 개념보다는 진짜 미니 드레스 같은 느낌이 더 들기 때문에 특별한 날 아까도 댓글에서 계속 어, 이거는 이브 드레스가 좋겠어요.
음.
뭐 특별한 날 이벤트로 좋겠어요. 라고 댓글에서도 많이 보여지는 만큼 정말 어, 스페셜한 날 드레스업하기 좋은 아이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메리킨님께서 지영님 검정 반스카, 반스타킹 딘트 건가요?
네. 음.
라고 해주셨는데 딘트에서 여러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음. <gasps>
이거는 알 이 이 사 오 번에 삼천구백 원짜리의 반스타킹이에요. 약간 좀 시스루한 스타킹이라 가지고 약간 이런 펌프스 힐이랑 입을 때 좀 귀엽게 스타일링 가능합니다.
<gasps> 네. 네. 음.
어, 맞아요. 소재도 살짝 도톰한 거 맞아요. 그러니까 되게 얇아가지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음.
막 이 맞아요.
주- 주름지는 그런 원단이 아니라 좀 탄탄하게 힘이 있는 실키 원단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우리 지영 엠디님처럼 이렇게 어, 삭스 하나 씻어, 신어주시고 슈즈를 조금 앞굽, 통굽 있는 걸로 이렇게 신어줬더니 또 약간 귀여운 느낌?
음. 네. 음.
이십 대의 느낌이 좀 낭낭하게 귀엽게 러블리하게 또 소화도 가능하시고, 저희처럼 이렇게 예쁜 슈즈와 함께 같이
<gasps> 네. 음.
이렇게.
연출해주시면 굉장히 여성스러우면서도 좀 정말 귀티나는 그런 또 착장으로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어. <gasps> 맞아요. 패드도 없고 뭐 하나 딱 잡아주는 그 쉐입이 없는데도 이 라인을
네.
음.
진짜 잘 지켜주고 있어요. 정말 놀랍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럼 오늘도 사야 할 게 많네요 라고 해주셨는데 <laughs> 오늘은 확실히 좀 러블리한 무드, 좀 데이트할 때 입기 좋은 라인들이라서
네.
음.
여러분들이 약간 봄 시즌에 약간 데이트룩, 예쁜 원피스룩 찾고 있다면 오늘 라이브 진짜 중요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구오이이 번의 핀턱 미니 원피스 보여드리고 있고요. 세 가지 컬러, 사이즈는 스몰, 미디움. 오늘 라이브에서만 십삼만 원대. 어, 라이브가 끝나고 이 구십 분의 할인 기간이 종료가 되면 십오만 원대로 가격은 올라갑니다.
음.
지금 이 시간 십삼만 구천 원대로 여러분 쇼핑 같이 해보시고 방송 중에 또 구매를 하시면 구매 인증에 응모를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예쁜 코사지 벨트 정말 좀, 어, 특별한 걸 드리려고 열심히 좀 골랐거든요. 그래서 체인으로 이루어져 있는 블랙과 아이보리 체인으로 이루어져 있는 벨트이고 코사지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컬러는 랜덤으로 갑니다만 요거는 허리에 이렇게 차시는 용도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심지어 코사지가 탈착이 가능하게 되어 있어서 필요 없으실 때는 체인만 활용하시기도 좋고 오늘 이따 보여드릴 저희 트위드 투피스 셋업 때 요거 같이 꼭 차, 같이 착용했을 때 훨씬 예뻐지는 옷이 있거든요. 꼭 구매하시고 구매 인증까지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세 사람 다 요-, 요정 같다고 또 그런 예쁜 댓글 남겨주셨고요.
어머, 감사합니다. <laughs>
어, 사이즈가 어떻게 되나 해주셨는데 스몰 미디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오오 기준 스몰, 육십육 기준 미디움 들어오시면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저희는 백육십구, 백육십사, 백칠십사 기준으로 모두 스몰을 착용했습니다.
올해도 코사지가 유행일까요? 라고 해주셨는데 코사지는
음.
아, 네.
작년부터 조금 유행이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올해는 조금 더 스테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맞아요. 원래 이제 유행이 조금 떠오른다 싶으면은 그게 예쁘면 좀 더 지속되는 편이고, 우리가 low rise가 한창 유행했다가 다시 사라진 이유는 그게 소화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하이 웨이스트로 올라오는 것처럼 코사지 계속 유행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서 벨트로 포인트 주실 수도 있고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necklace도 가볍게 넣어주실 수 있고 코사지의 사이즈는 다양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타일링에 그냥 짧게 짧게 포인트 주기 너무 좋아요.
네. 음.
그죠.
네, 맞습니다.
확실한 포인트가 되면서 그렇게 또 부담스럽지 않은 게 이런 코사지 액세서리인 것 같아요.
음. 음.
오늘 necklace도 저희가 같이 구매하시면 좋겠다 싶어서 착용해서 보여드리지만 구매 인증 선물로도 코사지 벨트를 준비했다는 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면서 핀턱 미니 원피스 요 첫 번째 착장으로 보여드렸습니다.
네. 음?
핑크, 블랙, 아이보리.
네.
혜란님 워킹 만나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정말 런웨이를 걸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네. 레드카펫 깔려 있는 곳을 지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착장 보여드렸고요. 또 두 번째 착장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구오이이 번으로 보여드리는 미니 원피스입니다. 세 가지 컬러 핑크, 아이보리, 블랙 준비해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스몰과 미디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십오만 원 정상가에서 오늘 게리틴트 라이브 단독 특가 십삼만 구천 원대 열려 있고요.
어, 제가 핑크 컬러 스몰 사이즈 착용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옷 한 벌만으로 진짜 내 모든 몸매의 단점이 싹 가려지고 완벽하게 이렇게 장점만 극대화해주는 착장이지 않을까 싶어요. 쉐입 자체가 그냥 뭐 약간 어깨, 뭐 약간 이렇게 뭐 허리가 아니라 완벽한 아워글래스 모래시계 모양으로 좀 극대화를 잡아둔 원피스거든요. 착용하자마자 너무나도 날씬해 보이고 몸매가 좋아 보이고 바로 이게 좀, 좀 이게 극대화되다 보니까 계속 말씀드리는 바비 인형의 느낌이 나는 그런 착장입니다. 그런데 착용은 앞쪽에 이렇게 핀턱이 있어서 뭔가 앞으로 이렇게 입는 건가 싶으실 수도 있지만 뒤쪽에 탄탄한 지퍼 여밈으로 딱 올려주시면 끝입니다. 지퍼 여밈으로 입으시고 이렇게 라운드로 떨어지면서 전면 부분도 그냥 심심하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약간 어, 좀 더 갖춰 입은 듯한 느낌, 원피스 한 벌의 무드가 아니라 이렇게 자켓 느낌의 핀턱 시접을 살짝 넣어드렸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 아래쪽까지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제 셋업에 블랙까지 추가로 같이 구매하셨다고 합니다. 에이비씨님 너무 잘하셨고 꼭 구매 인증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연님 요정 같다고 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이 옷이 진짜 정말 신기한 옷이에요. 아, 정말 신기한 옷이에요. 이 나이에 요정이라는 단어의 칭찬을 들어볼 수 있게 해주는 것은 이 옷 때문입니다. 정말로 그 누가 입어도 이런 쉐입의 옷이라면 그 누구나 어, 정말 이런 요정 같은 느낌이 나실 테고, 밑에 스커트 라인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좀 밑단이 넓다 보니까 다리가 굉장히 얇아 보이는 게 덤이거든요. 저희 아래쪽 카메라로 슈즈랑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밑단이 이렇게 정말 극대화되잖아요. 요런, 요런 원피스가 아니라, 요게 아니라 요렇게 극대화되고 있다 보니까 허벅지가 너무 얇아 보이는 거예요. 정말 날씬해 보이실 거고, 그리고 같은 세틴 소재의 슈즈 요거 같이 추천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십오만 원대 슈즈입니다. 요거 같이 착용하시면 정말 무슨 명품 브랜드 ambassador로 행사에 참여하실 만한 그런 룩으로 완성도가 높게 가져가 보실 것 같습니다. 하윤님 메이크업이랑 옷 찰떡이다 말씀해 주셨는데 봄에는 왠지 좀 핑크 립도 바르고 싶고 핑크 블러셔도 하고 싶고 그러시잖아요. 이렇게 예쁘게 한번 해보시면 괜찮겠습니다. 핀턱 미니 원피스 십삼만 원대에 보여드리고 있고, 다시 한번 숄더 부분에 패드는 따로 없지만 약간 와이드하게 힘있게 뻗쳐있는 라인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웨이스트 라인 슬립하고 이렇게 떨어지는 라인 뒷모습까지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어서 저희 두 번째 착장 준비됐다고 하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많이 기다려.